안녕하세요, 로버튜브. 오늘은 한국을 대놓고 무시하더니 상상 이상으로 충격적인 베트남의 경제 상황이란 주제로 쉽고 재밌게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팬데믹 사태에서 한국의 대응을 무시하던 베트남이 세계은행 보고서를 통해 팩트 폭격을 당했습니다. 한국이 확산세로 위기를 겪을 때 베트남은 제대로 된 대응을 하지 못한 탓이라며 조롱까지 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러한 가운데 세계은행이 베트남에 대한 조언을 발표해 화제가 됐습니다. 세계은행은 베트남이 올해 경제 성장률에 있어 상대적으로 선방을 할 것으로 보이긴 하지만 팬데믹으로 인해 그동안 베트남에게 훈풍으로 다가왔었던 성장이 이제 역풍으로 바뀔 수 있다는 경고를 전했습니다. 또한 베트남의 경제 발전이 변곡점에 도달했으니 새로운 성장 모델을 채택할 필요가 있다고 설명했죠. 베트남의 전 총리, 경제자문단장도 베트남의 구성장 동력이 한계에 도달했다며 세계은행의 분석에 동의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묵직한 팩트를 날렸는데요. 바로 베트남 정부가 방역과 경제성장 중 어떤 쪽에 더 비중을 둬야 하는지 방향을 정하지 못하고 있다는 말이었습니다. 실제로 베트남 정부는 극단적인 대응으로 국경을 봉쇄했었다가 엄청난 경제적 타격을 입었고 경제 활력을 되찾기 위해 관광사업의 부활을 굉장히 서둘렀습니다. 이를 위해 세이프 헤븐이라는 마케팅 전략으로 청정국임을 홍보하며 외국인 관광객을 위한 관광시설을 다시 개방했습니다. 청정국이란 말의 진위 여부가 논란이 되기도 했는데요. 홍보가 정말 진실이었는지 통계의 조작이었는지는 베트남 정부만이 알고 있을 부분입니다. 그런데 관심을 너무 한쪽으로 몰았던 탓인지 방역에는 구멍이 뚫렸고 지역 감염은 다시 확산세를 보였습니다. 세계은행은 어느 쪽에서도 확실한 이득을 얻지 못한 이도저도 아닌 베트남 정부의 선택을 꼬집으며 팬데믹 이전 상황으로 되돌아가는 것을 마냥 기다리지 말고 바이러스 감염증 사태가 바꿔놓은 상황에 맞춰서 어떻게 변화를 해야 하는가를 연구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런 지적과 권고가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최근 다낭시에서 발생한 지역사회 감염자로 인해 베트남에는 10만 명가량의 접촉자가 발생했는데요. 검사를 하던 중 진단키트가 부족한 상황이 벌어졌으며 키트의 결함까지 발견되며 사태는 더 심각해졌습니다. 그래서인지 베트남인들 사이에서는 정부에 대한 불신이 생겨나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자국의 경제적 이익만을 쫓느라 국민들의 상황을 전혀 고려하지 못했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세계은행은 기존의 경제성장을 이끌었던 산업의 대안을 찾고 실업자와 저소득층을 지원해야 한다고 권고하기도 했는데요. 키트 부족과 품질 문제 사태를 비롯하여 세계은행의 객관적인 권고 때문에 베트남은 한국의 대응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렇다면 베트남 정부가 크게 신경 썼던 경제 상황도 조금은 나아졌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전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베트남 정부는 특히 관광산업 쪽을 앞세워 경제를 회복하려고 했는데요. 정작 베트남 국영항공사인 베트남 항공은 임금 삭감과 정리해고를 진행했고 심지어 항공기들을 매각하여 허리띠를 졸라매고 있습니다. 또한 베트남 최대 민간기업 빈그룹의 올해 상반기 매출과 이익도 크게 감소했습니다.
바이러스 감염증 여파로 인해 빈그룹의 주력 사업인 부동산과 관광 부문의 매출이 급감했기 때문인데요. 빈그룹이 최근 발표한 올해 상반기 총 매출은 38조 5,760억 동으로 작년 동기 대비 37% 감소했습니다. 올해 2분기 매출도 전년 동기 대비 41% 감소했고 세전이익은 46%, 세후이익은 65%가량 떨어진 상황입니다. 이런 큰 기업들만 타격을 입고 있는 것은 당연히 아닙니다. 저렴한 인건비 때문에 베트남에는 각종 생산기지가 위치하고 있는데요. 세계적인 수요 감소로 인해 베트남인들은 제대로 된 임금을 받지 못하거나 아예 일자리를 잃고 있다고 합니다. 베트남이 최근 삼성을 비롯한 한국 기업에 애걸복걸하는 이유를 모두 알 수 있는 소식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유익하게 봐주셨다면 그것만으로도 뿌듯합니다. 늘 새롭고 유익한 뉴스로 찾아뵙는 로버튜브 되겠습니다.